자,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이냐? 굉장히 역사적인 날입니다. 2차 결정석 너프 되기 직전, 다음 주부터 결정석이 너프가 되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일주일 보스 수익을 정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보스들을 다 솔플하기 때문에 카오스 자콘부터 이지 카린까지 검마 빼고 전부 싹 다 솔플했을 때 어느 정도의 결정석 금액이 나오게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추가적으로 뭐 이제 뭐 칠흑 같은 것도 뜨면 좋은 거고. 한번 그러면은 결정석 가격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짜질구레한 환불 같은 거 이런 거는 빼고요. 아우, 왜 이렇게 오늘 춥냐 진짜. 자, 클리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주간 보스까지는 다 돌았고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얼마 정도 나오냐? 가격 1억 1,400만 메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다음 보스 한번 잡아볼까요? 카링부터 한번 잡아보자. 여기서부터 이제 스우부터 카링까지 검마 빼고 싹 다 돌면은 결정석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링 칼로스만 잡고 영상 넣고 결정석 계산해서 넣자고. <laughs> 아니 그래도 그 뭐 칠흑 같은 게 뜰 수도 있잖아, 그치? 카링 파티로 안 가냐고요? 아이, 누가 카링을 파티로 갑니까? 카링 그냥 슥 솔플로 잡으면 되지. 버프 한번 써주고 카링 입장! 버프 쓰는 게 길어 미하일이. 버프 버프
버프, 가드, 버프, 팔랑크스, 클솔, 십자가, 버프, 버프.
엠버링크 6차 바로 써버리고, 자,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은 바로 라이트 포스레이 쓰고 딜 넣어주고,
자, 대차 클솔, 가드 한번 쓰고, 평딜 넣어주시고, 무적기 한번 쓰고.
자, 한 대도 맞지 않고 혼돈 컷! 그리고 바로 극딜 남아있을 때 빠르게 넘어가가지고 십자가 팔랑크스 깔아놓고 그 다음에 때립니다. 가드 한번 써주고 버터칼 최대한 때리고, 아, 여기에서 좀 맞아도 돼. 어차피 돌 가면은 예, 돌 게이지 쭉쭉 차거든요. 클솔 가드 한번 쓰면서 들어가서 이제 잡읍시다. 자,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의도치 않게 돼버렸네. 팔랑크스 하나, 라이트 포스리. 아이고, 극딜 제대로 안 들어갔다. 컨트릭 못 맞췄다. 자, 가드 한번 써주고 뭐 괜찮아. 자, 최대한 그래도 이거 딜을 좀 잘 넣어야 돼요. 이거 있을 때. 자, 끝나도 딜 좀 넣어주고 극딜 있는 동안 이거 기다렸다 갈 거예요. 이제 안 잡습니다. 안 때립니다. 안 때립니다. 때리면 안 됩니다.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극딜 기다려야 됩니다. 이제 때리면 안 됩니다. 실 한 번만 맞고 그냥 갈게요. 예. 아니 잠시만요. 같이 때리면 어떡해. 이쪽으로 끈 다음에 오케이, 그냥 가자. 자, 갑니다. 이 페이지로 가게 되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면은, 오케이, 넘어갔어. 좋았어. 마무리 컷. 네, 요렇게 잡으면 됩니다. 짠! 연마석!
뭐 먹었어. 새로운 보상. 소형 고농축 경험 축적의 비약 레시피 먹었다. 너 이거 얼마냐? 1000만 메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보스 잡으러 가보도록 하시죠. 컷! 짜잔! 자, 다음 보스. 짜잔! 아씨, 뭐 안 뜨네. 왜 이렇게 뭐가 안 뜨지? 다음 놈. 방향키 안 쓰고 제자리에서 잡기. 자, 거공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공! 까비. 짜잔! 지난번에 릴의 4렙 여기서 먹었었거든요. 가엔슬에서. 반지상자! 뭘. 아니, 가엔링도 안 떠, 가엔링도. 자, 하드 모드 입장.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자, 팔랑크스 버터칼 가드 한번 쓰고, 가드 한번 쓰고 넘기고. 자, 슉. 라이트 포스레이 좋아. 십자가 가드 스우 요렇게 클리어. 아, 씨, 보스 잡기 진짜 더럽게 힘드네. 이게 사람들이 메이플 한 3년 이래 하면은 접는 이유가 있어. 새로운 컨텐츠가 나오고 이래야 또 재미가 있는데, 그지? 매번 똑같은 보스만 잡고 있고 말이야. 아니면 루컨마라도 뜨면 재밌겠죠. 루컨마가 뜨면. 자, 다음은 데미안 마기단. 아, 오, 데미안 로이드. 다음 보스 마도사 내가 띄워보지. 아, 마도사 하면 뜰만한데, 그죠? 지금 오늘 7억 하나도 안 떴는데 마도사 하나 떠야지. <laughs> 이지 솔플 한다는데요. 그죠? 무조건 이지 솔플 하죠. 굳이 하드를 갈 이유가 전혀 없죠. 저도 무조건 이지 솔플을 합니다. 그게 훨씬 이득이야. 칼로스도 그냥 솔플 하고. 보상 족구린 게 현타 온다던데 뭐 운이니까. 근데 막 엄청 잘 뜬다고 해도 막 보상이 막 엄청나게 막 비싸게 뜨고 그런 건 또 아니니까요. 그죠? 아, 뭔가 진짜 엄청난 리워드가 지금 로또 맞을 만한 그런 리워드가 하나쯤은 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잠재능력 선택권이라든지 그런 거 어때? 진짜 극악의 확률로 잠재능력 선택권 어떻습니까? Additional 잠재능력 선택권. 풀메소보다 이제 비싼 거야. 막 몇 천만 원에 거래되는 거지. 어떻게 생각해? 근데 또 익스트림 카링에서 등장하면은 잡을 수 있으려나? 그러면은 근데 이제 잡는 맛이 좀 나긴 하겠다, 그지? 익스카링 같은 데서 등장하면은 안 내주겠죠 뭐. 아니 뭐 내주진 않겠지만 그냥 하는 얘기죠. 예, 지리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리고 나오는 고농축 재물 획득 비약 레시피.
오늘 먹었어요 그거 카링에서. <laughs> 파티격 가면은 보상 창렬임. 정보 솔플로 가도 보상 창렬이다. 자, 한번 먹어볼까? 자, 마도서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마도서!
에이. 자, 마지막으로 세렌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안 뒤져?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보스 어떤 보상을 줄 것인가? 간다. 마지막 보스 가자. 짜잔! 진짜 아무것도 안 주네, 이 개자식 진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번 주 보상 아무것도 안 받았고요. 주간 보스 카린까지 싹 다 솔플해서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린까지 싹 다 솔플해서 18억 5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그 하드 지닐라는 안 잡았어요. 20억 4천만 메소 정도 딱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보스 결정석 외에 나머지 보상은 요 정도가 떴다. 요거는 편집자님이 정리해주세요. 짜잔, 이 정도 금액입니다. 좋습니다. 사실 고스펙이 돼도 뭐 보스 보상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뭐 그냥 이 정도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끔씩 진짜 운 좋으면 7억 뜨고 하는 거지, 평소에는 뭐 해봐야 뭐 20억 이렇게밖에 안 뜨니까요. 너무 고스펙의 그 리워드를 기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거 하나 먹었어요. 소형 고농축 경험 축적의 비약 레시피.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10년 하면 1조세요. <laughs> 와, 엄청난걸? 10년 하면 무려 1조 메소를 받을 수 있다고? 엄청난데. 자, 좋습니다. 녹화 중단.